이천이십이 년 수능 특강 영어 십삼 강 오 번부터 팔 번까지 가겠습니다. 자, 오 번은 미국에서 저항에 부딪힌 축구. 미국에서 축구가 인기가 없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globalizing, 세계화되고 있는 티비라는 매체가 그 피파 있죠. 축구협회. 피파가 이 세- 모든 세계의 시장에 진입하다, penetrate는 뚫고 들어가다 이 뜻이죠. 진입할 수 있도록 예, 도와주었지만 그것은 미국의 저항에 부딪히게 됩니다. Resistance 기억하시고요. 이것에 대한 명백한 이유는 미국이 이미 주류 스포츠들과 함께 제공되어 있었고요. 또 다른 것에 대한 필요성이 없었기 때문이죠. 미국은 또한 자, opt는 반드시 전치사 go와 함께 쓰고요. 선택하다는 뜻입니다. 다른 곳에선 제한된 규모로만 행해지는 그러한 스포츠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었죠. 그러니까 모든 전 세계에서 다 하는 스포츠를 원치 않아요. 예. 다른 데서는 제한적으로만 하고 자기네들끼리만 하는 그런 스포츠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미국 미식축구나 야구, 농구 같은 것들이 의심할 여지 없이 미국적이면서도 그 다음에 국제 경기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의미가 없는 그런 경기였다는 거죠. 그런데 음, 이 여기가 대시 생략돼 있습니다. 예, 축구가 present는 주다죠. 이 티비에 있어서 축구가 제공하는 특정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which, 자, 그 문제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것은 동사가 is죠? 바로 그 미국에서 이 광고 수입입니다. 광고 수입에 의해서 이끌려진 문제죠. 예, be driven, 이끌려지다. 축구는요, 어, 사십오 분씩 halves라고 나오죠. 그죠? Halves는 절반으로 나눈 두 개라는 뜻입니다. 두 개의 사십오 분으로 이렇게 절반으로 나누어진 것으로 나누어진 그런 흘러가는, 한 번에 흘러가는 게임입니다. 중간에 타임아웃도 없고요. 이렇게 조직되어진, 만들어져 있는 중간에 멈추는 시간도 없습니다. 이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후반에 이 실패했던 북미 지역의 이 축구 리그는 실험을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인위적으로 delay 시키는 거죠. 이 경기를. 뭐 하기 위해서? 이 티비의 상업 광고를 수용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 결과는 만족스럽지 않았죠. 이 축구가 행해지는 그런 다른 나라에서는요. 이 상업성 어떤 티비 있죠. 티비 회사들이 반드시 만족해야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상업 광고와 함께 바로 하프타임이나 아니면 축구 경기가 있기 전이나 그 후에 상업 광고와 함께 자기 자신을 만족시킬 필요, 만족시킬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
자, 십삼 다시 육 번은 물고기가 통증을 느끼는가 느끼지 않는가. 물고기가 통증을 느끼면 그 수산업 업체들은 힘들겠죠. 그죠? 그럼 물고기를 갖다 죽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강력하게 반대한다는 그 얘기지만, 예, 어떤 진화적, 진화론적인 어떠한 이론으로 봤을 때는 물고기는 고통을 느낀다는 거죠. 왜? 인간과 동일하기 때문에. 자, 물고기가 우리처럼 do는 대동사고요. 스트레스에 반응하고 고통을 느끼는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은 뜨거운 논쟁의 문제가 되어 왔죠. 이것을 반대하는 것에 대한 주요 이유는 바로 이 야생으로부터 물고기를 수확하는 것에서 상업적인 거대한 이익, 거대한 상업적인 이익 때문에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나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고기는 매우 지적인 동물이고요. 그들의 행동은 그들이 감수작용이 있다. 아, 이게 지각하다는 뜻입니다. 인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죠. 예, 단어 기억하시고요. 어, 이 고통의 인식에 대한 편견 없는 객관적인이죠. 설명을 얻기 위해서 자, 우리 진화 이론으로 고개를 돌려보는 것이 현명할 것 같아요. 자, it 가주어고요. that 진주어입니다. 그래서 비교 생리학이나 이 생리학은 사람의 몸을 연구하는 겁니다. 예. 비교 생리학이나 분자에 대한 연구로부터 명확해진 게 뭐냐면 인간의 고통 수용체는 물고기에서 발견되는 고통 수용체들, 복수니까 those 썼죠. that이 아니라 그것과 거의 동일하다는 거죠. 자, 이것은 놀랍지 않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물고기의 조상으로부터 그것들을 물려받았기 때문이죠. 예, 상속받다는 뜻이죠. 예, 두 개 연결되죠. 그죠? 예, 요것도 문장을 끼워넣기 가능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데서 포함되어 있는 이러한 호르몬은 뒤에 전치사가 있으면 피피 쓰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그러한 호르몬은 이 모든 척추 동물들 전체에서 across는 전체죠. 다 유사하다는 겁니다. 단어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결론 내리는 것이 공정할 겁니다. 바로 보다 모든 척추 동물의 스트레스와 고통은 similar, 매우 유사하고 매우 보존된 또는 공유된, 예, 같은 단어라고 제가 써놓은 겁니다. 보존되어진 현상이라는 거죠. 자, while 반면입니다. 쉼표까지 갈게요. 자, there are those, 이런 사람들도 있죠. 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냐면 이 고통의 심리적인 측면은 동물들 사이에서 differ, 약간 차이가 있다라는 식으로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것은 unlikely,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체적인 어떤 감지나 그 다음에 고통에 대한 감정적인 어떤 반응이라는 것은 side by side, 나란히 진화해 왔기 때문이죠.
자, with 목적어 ing죠. 목적어가 ing 하는 것과 함께 그 표현되어진 결과가 잠재적으로 위험한 어떤 자극을 장기적으로 회피하려고 하는 것인 것과 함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고기들의 어떤 표현되어지는 동작이나 행동을 보면 고통받기 싫어하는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걔네들이 감정적으로 느끼는 거랑 신체적인 반응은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네, 그 얘기입니다. 자, 십삼 다시 칠 번 외양간 올빼미의 청각을 이용한 위치 파악. 소리의 근원지를 locating, 찾아내는 것은 이게 finding이죠. 그죠? 예, finding. 예. 예, 찾아낸다는 것은 이 청각의 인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이 청각에 있어서 어, 감각적 수용체는 사건이 어디에서 일어나는지를 알려주진 않습니다. 코드화하진 않습니다. 이게 눈, 코, 귀, 입이 그걸 알려주는 건 아닙니다. 대신에 뇌가 이 두 개의 귀의 각각으로부터 들어오는 다른 감각적인 어떠한 정보를 통합하죠. 그 왼쪽 귀, 오른쪽 귀가 소리의 강도나 타이밍을 좀 다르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것을 뇌가 정리해가지고 소리가 어느 위치에서 나타나는지를 갖다가 잡아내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주제문이니까 체크해 놓을게요. 음, 이 청각적인 위치 파악의 연구자들의 이해의 상당 부분은 이 외양간 올빼, 올빼미를 점검하는 것으로부터 왔습니다. 자, 야행성 새들인데요. 그 녀석의 미세하게 조정되어지는 청각은 먹이의 위치를 파악하도록 그들을 도와줍니다. help 목적어 동사원형 또는 to부정사. 실제로 어두운 실험실에서 외양간 올, 올빼미들은요, 그 오직 청각만으로 듣는 것을 통해서 쥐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외양간 올빼미들은요, 두 가지의 단서를 사용합니다. 이 소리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대생략되어 있고요. 그 소리가 각각의 귀에 도달하는 타임, 시간이 먼저고요. 두 번째는 각각의 귀에 그 소리의 강도, 강렬함, 규모 이 뜻이죠. 요게 나중 되면은 저기 밑에 가서 타이밍, 그다음 magnitude 이런 단어로 변경돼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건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소리가 그 올빼미의 뒤나 정면에서 정확하게 오는 것이 아니라면 분명히 한쪽 귀에 먼저 도달을 할 겁니다. 자, whichever side it come from이죠. 그것이 그 소리가 어느 편으로부터 먼저 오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것은 반대편에서는 소리가 더 부드럽게 날 수밖에 없겠죠. 나중에 도착하는 쪽이. 왜냐하면 그 올빼미의 머리가 예, 이 방어막으로서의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장벽으로서의 역할을 하겠죠. 그러니까 한쪽 귀에 소리가 들어오고 이 뇌를 통해 가지고 다른 쪽 귀에 도달할 때는 그 소리가 걸러지겠죠.
이러한 규모와 이 강도나 규모죠. intensity와 같은 말입니다. intensity, 이거 같은 말입니다. 이러한 강도와 그 다음에 타이밍에서의 차이는 사소하죠. minute는 사소한, trivial하고 같은 겁니다. 예, 굉장히 사소합니다. 하지만 포 투 부탁해요. 그 올빼미의 뇌가 그것을 감지하고 거기에 맞춰 행동하기에 너무 작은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석하고요. 암기 꼭 하시고요. 투, 포, 투 지문입니다. 비록 인간의 귀가 예, 대동사고요. 올빼미만큼이나 소리의 위치 파악에 있어서 미세하게 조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인간의 뇌는 똑같이 두 개의 귀로부터 정보를 사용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자율의 역할입니다. 어, 돈이라고 하는 건요, 구매력을 상징하죠. 그래서 돈을 가진 사람은 지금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지금 돈이 없어요. 근데 구매를 하고 싶죠. 그러면 이 대출 받는 거 있죠. 돈을 빌림으로써 그 구매력을 빌려낼 수, 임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만약에 다른 누군가가 지금 돈이 있어요. 그런데 저 먼 미래로 자신이 구매하는 것을, 자, postpone은 미루다죠. delay죠. 그죠? 예, willing은 그러한 의지가 있다. 그러니까 기꺼이 미루려고 한다면 돈이 있는데 구매를 나중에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구매력을 빌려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조심스럽게 여기서 주목할 게 뭐냐면 이자율에 의해서 행해지는 그 역할을 우리 주목해 봅시다. 돈을 빌리고 그 다음에 빌리는 데 있어 빌리고 빌려주는 데 있어서 이자율이 중요한 역할을 하죠. 여기서부터 이자율 나옵니다. 자, 가정컨대 미래로 자신의 구매를 미루겠다라는 그러한 의지는 어떤 보상이 있으니까 이 보상의 기능이죠. 즉 그것을 이자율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자율이 높을수록, 자, ceteris paribus라는 것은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이 뜻이고요. 그 보상이 크면 클수록 hence 그러면 그 미래로 자신의 구매력을 미루고 현재의 lend, 돈을 빌려주는 거죠. 빌려주려고 하는 의지는 분명히 커질 겁니다. 자, 요 내용은 꼭 암기하시고요. 자, 유사한 추론이 돈을 빌리는 쪽에서도 적용이 될 겁니다. 자, 우리는 자, think of A as B죠. A를 B라고 생각하자. 자, 우리는 자, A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품과 서비스, 여기서부터 할게요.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싶지만 지금 필요한 자금이 short는 부족한입니다. 부족한 누군가를 이제 두 가지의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빌려서 지금 구매하는 것과 지금 그냥 돈을 아끼고 나중에 구매하는 게 있겠죠.
이때 지금 돈을 빌리고자 하는 의지는 비용에 의존하기 때문에, 그죠? 그 돈을 빌렸을 때 내가 감당할 비용이 중요하겠죠. 다른 어떤 것들 중에서도 우리는 이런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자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일 번의 선택권은 매력이 적게 보이겠죠. The 형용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그렇죠? 옵션 일은 덜 매력적인 것처럼 보인다. 그리고 옵션 이가 더 매력적이게 될 겁니다. 맞죠? 이자가 너무 높으면 비용이 비싸니까 차라리 지금 돈을 빌리는 것보다는 아예 돈을 저축, 그냥 쓰지 않고 나중에 구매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하겠죠. 요거는 이렇게 밑줄 그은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까 예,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